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하토큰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아하토큰, 토큰 스왑 관련해가지고 일정이 분명히 공지대로만 놓고 본다면 끝난 것 같은데 왜 계속해서 어, 이런 식으로 변동이 나오지? 의구심 섞인 시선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더 중요한 일정이 뒤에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짐의 모습이 끝나지 않는 건데 여러분들이 핵심으로 보셔야 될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혼란스러운 시장 속 드디어 시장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나 혼자 수익을 못 보고 있다. 그러면 내가 무언가 잘못된 건 아닌지 이걸 진지하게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걸 혼자 하기가 힘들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도 없는 것이기에 저는 여러분들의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 이거 한번 참고해 보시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 나갔는지가 가장 중요할 텐데, 자, 이십사 년 이월 팔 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이십팔 분에 이캐시 영 점 영사일에 영 점 영사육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캐시였냐? 제가 이번 주에 영상 찍은 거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 계열 수급 너무 좋다. 이더리움 계열 덴쿤으로 인해서 매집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 그러면 그 이전부터 대장이라고 불렸던 여기에 엮여 들어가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봐야 된다. 이캐시는 그 중에 하나였고 얘는 영상으로도 제가 열심히 항상 찍어왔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괜찮은 타점이 왔다. 그대로 진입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차트적에서도 핵심으로 봤던 부분이 뭐였냐면요. 하락이 분명히 나왔을 때에는 아, 얘도 힘이 빠진 건가 싶었는데 반등이 나왔는데 갑자기 이전 고점을 돌파하고 위쪽에서 자리가 잡히더라고요. 이전의 거래량이랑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현재 비트코인 쪽에서 수급도 괜찮은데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돼? 어, 얘 뭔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 구간 팔 일 오전 여덟 시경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현재는 어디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영 점 영사육팔 원까지. 이 초반 부분까지를 말씀드렸던 걸 생각을 하면은 아, 두 번이나 걸어놨으면은 십이 퍼센트의 수익이 달성이 완료가 되었구나라는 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십이 퍼센트 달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 혼자 돈을 못 벌고 있어서 좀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먹게 되면 이 어려운 시장을 헤쳐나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캐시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이월 오일 월요일 리스크코인 이천백이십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업데이트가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달 전부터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그런데 리스크 현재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우리가 처음에 목표로 했던 이 초반 부근은 무리 없이 달성 또 완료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이월 달에 일정 하나, 삼월 달에 일정 하나가 남아 있어가지고 또 좋은 자리가 왔을 때 단타를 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이렇게 괜찮은 종목들, 단순 차트만 좋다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호재와 일정, 공시 모든 것들이 완벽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준비해놓은 거 바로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보시고 도움이 된다면 해주셔야 될 한 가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만큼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아하토큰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이월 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이러한 일정이 있었습니다. 이 아하토큰을 아하토 커뮤니티 토큰으로 토큰 스왑을 할 예정이다. 그러면서 커뮤니티 활성화와 유저 보상 강화를 위해서 이제 많은 이익을 유저들에게 베풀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렇게 함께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근데 오늘 날짜가 십일 일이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어 이거 끝난 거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뭐다? 일단 이거는 자체적인 계정 관련된 업데이트가 완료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거래소는 남아있습니다. 업비트, 빗썸 아직 시간이 남아있는 이 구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보통 이러한 케이스면은 얼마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러면 순식간에 이 두 군데에서도 다음 일정 계획 발표가 나오겠죠? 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노려볼 수 있는 건 뭘까요? 아, 이것 때문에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고래들이 매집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으니 맞춰도 급등 한번 노려보자. 무엇보다 여기에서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고래들은 최소한 이 가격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한 번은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때 수익 극대화를 하느냐 아니면 조금 먹고 나오느냐, 이걸 이제 많이 갈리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가 됐든지 간에 수익은 수익이니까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보는 걸 중점으로 디테일을 잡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크게 크게 보잖아요. 이것도 다 매집이라서 이 구간은 한 번 정도 돌파하려는 모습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까지 겹쳐서 보면은 매집의 구간만 거의 반년을 넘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고래라면 반년 동안 노력했는데 구체적인 다음 게 온다라고 하면은 겨우 요거 먹고 끝내려고 하겠습니까? 그 이상 한번 가려고 하겠지. 힘이 있다라는 것도 증명을 했기 때문에 잘 아하에서 성과를 내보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아무래도 혼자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뭘 봐야 되는지, 어떠한 기준으로 봐야 되는지 다 우리 공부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와서 이걸 놓친다? 그게 진짜 아쉬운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도움 드릴게요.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아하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 아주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보는 방법, 그리고 무엇보다 업데이트 일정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수익을 엄청나게 가르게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볼 수 있는 아하의 X 주소, 친구 추, 다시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것들 보시면 되고, 제가 어떤 뉴스 봐야 되는지 키워드도 정리해놨으니까 나오면은 급등, 안 나오면은 조금 더 기다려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이걸로 통해서 여러분들 매매 퀄리티가 높아지게 된다면 제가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거, 제가 문자 보내드렸는데 딱 봤는데 내용이 괜찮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괜찮았다면 여러분들도 구독이라는 보답 한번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내 종목은 조금 지지부진한데 요즘 시장 상황을 보면은 대박이다 라고 할 정도로 많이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아, 나는 재미를 못 보고 있는데 남들은 다 재미를 보고 있네, 되게 아쉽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근데 그 생각을 완벽하게 뒤집으려면 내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는지 이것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혼자는 힘들잖아요. 자, 그렇다라고 해서 포기해야 될까요? 아니기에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단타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이걸 봐야 되는데, 정확하게 이십사 년 이월 팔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이십팔 분에 이캐시 영 점 영사일에 영 점 영사육까지 보자고 십이 퍼센트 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캐시였냐? 제가 최근 영상을 통해서 정말 꾸준하게 말씀드려 왔잖아요. 지금 비트코인 관련은 물론이고 이더리움 관련해서 엄청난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 자, 그러면 이쪽 테마로 엮여 들어가는 대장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이캐시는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시겠지만 정말 오랫동안 다뤄왔습니다. 그러면 남들보다 훨씬 퀄리티 높은 전략을 가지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해서 딱 제 기준에 너무 완벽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가지고 얘 들어갔던 거예요. 어떠한 핵심 포인트가 있었다? 여기 횡보한 구간을 이탈 이후에 쭉 올라갔는데 한 번에 여기를 아래에 딛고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는 뭔가 있다. 그래서 여덟 시 부분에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수 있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채 여섯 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 영 점 영사칠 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자, 그러면 영 점 영사육을 말씀드렸던 이 목표는 무리 없이 달성이 완료되었다라는 걸 이렇게 두 번이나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당연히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달성이 완료가 되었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아, 얘로 이만큼 확실히 편안하게 벌어갈 수가 있었겠구나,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조금 아쉬운 상황이다 라고 하더라도 이걸로 어느 정도 만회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캐시만 있었냐? 아닙니다. 그 이전에도 있었죠. 어떤 종목? 이월 오일 날 리스크코인 이천백이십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특히나 제가 한 달 전부터 업데이트 일정 임박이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무조건 봐야 된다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럴 정도로 바닥에서부터 많이 푸시를 해드렸었죠. 가격적으로 이천이백오십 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져 이천이백이십 원 부근 무리 없이 달성 완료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이 종목도 십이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리스크는 앞으로 이월 달에 일정 하나, 삼월 달에 일정 하나가 또 남아 있어가지고 저 이거 오늘의 코인으로 좋은 자리 오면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못해도 십이 퍼센트 두 번은 더 먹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방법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바로 준비한 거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봤다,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